에듀클래스.
안녕하십니까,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산전기학원의 원장 김민혁입니다. 어, 이번에는 세 번째 핵심 도체 저항이에요. 어렵지 않습니다. 편하게 들어만 주시면 돼요. 다만 여러분들 앞에 배웠던 핵심 일과 핵심 이 복습 잘 하시고 계시죠? 예, 금방 돌아서면 까먹기 때문에 정말 자주 반복하시면서 여러분 숙제 많이 해주세요. 어, 이번에는 이제 도체의 저항인데요. 여러분 정말 편하게 한번 들어주시면 되고 굳이 필기할 거 전혀 없으세요. 여러분 필기가 조금 필요한 부분은 우리 본문에서 여러분 필기하시면서 수업 따라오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그림을 하나 그려놨어요. 그림을 그려놨는데 여러분 이게 뭐냐면 축구 골대예요. 그러면은 얘는 축구 골대가 좀 크고 얘는 축구 골대가 좀 작게 그려져 있죠. 음, 그럼 지금 얘가 뭐냐? 축구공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십일 미터라고 할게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똑같이 여기까지는 이제 십일 미터의 거리가 있다더라. 오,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제가 먼저 이 큰 골대를 A라고 하고요. 작은 골대를 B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똑같은 공을 차서 여기다가 골인을 시키는데 어디가 더 쉬워요, 여러분? A가 더 쉬울까요? B가 더 쉬울까요? 그쵸? 골대 면적이 큰 바로 A 골대가 훨씬 더 공을 골인시키기가 쉽겠죠. 음, 이처럼 이 면적이 넓으면 넓을수록, 즉 도체의 단면적, 굵은 전선, 얇은 전선, 굵은 전선일수록 예, 면적이 넓으면 넓을수록 전류가 잘 흐릅니다. 면적이 작으면 공이 잘 안 들어가요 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면적이 작을 때는 여러분 전류가 잘 흐를 수 있다, 없다? 없다더라. 이렇게 여러분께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얘를요 한번 이동시켜 볼게요. 자, 여기까지 끌고 왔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여러분 거리가 여기서 여기까지 육십 미터다라고 할게요. 육십 미터. 오, 그러면은 아까 전보다 훨씬 더 멀어졌죠. 그러면은 여러분 얘가 여기까지 들어가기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예를 들어서 초등학교 삼 학년 학생한테 야, 너 공 차서 저기까지 어? 차. 그리고 얘 골인 시켜 라고 했을 때 쉽겠어요? 어렵겠어요? 어렵단 말이에요. 즉, 이 전류가 흐를 때 바로 도체 또는 전선, 전선을 타고 도체를 타고 전류가 흐르는데 그 전선이 길면 길수록 사실 전기에너지가 전달되기에는 어려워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더 좋겠다라는 이야기죠. 아시겠죠? 너무 어렵게 접근하지 마세요. 아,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길이가 길어지면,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저항은 커지는 거예요? 작아지는 거예요? 예, 커지는 거죠. 여러분 쉽게 저항이란 것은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방해하는 성질을 우리가 뭐라 한다? 저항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음흠. 그러면 다시 지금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저항은 어떻게 된다? 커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리 또는 길이, 이러한 친구는 저항과 비례해요, 반비례해요? 비례해요, 반비례해요? 얘가 커지면 커질수록 여러분 저항은 어떻게 된다고요? 커진다고요. 이걸 뭐라 한다? 비례한다라고 얘기해요. 무슨 관계? 비례관계. 하나가 커지면 나머지도 커져. 하나가 작아지면 나머지도 작아져. 이런 걸 우리가 무슨 관계? 비례관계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음, 그러면은 거리에는 저항이라는 건 뭐다? 비례한다라는 얘기고, 여러분 요 면적, 요 면적, 요걸 여러분 면적이라고 할게요. 넓이 또는 면적. 면적이 커지면 커질수록 골을 넣기가 쉽다라고 했었죠. 그러면은 면적이 커지면 골을 넣기가 쉬운 거야. 아, 작은 에너지만 가해도 돼요. 어, 저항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작아지는 거죠. 하나가 커지는데 하나는 작아져. 오, 그럼 이거 무슨 관계예요? 비례예요? 반비례예요? 반비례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도체의 저항 또는 전선의 저항은요, 길이에 비례하고 면적에는 반비례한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공부를 하다 보면 우리 수험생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저는 비례라는 말하고요, 반비례라는 말이요, 너무 헷갈려요. 그래서 느낌이 안 올 때도 사실 많습니다. 예, 이런 질문들 많이 하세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어요. 아주 간단한 공식을 한번 적어봤는데, 물론 이 공식이 절대적으로 맞는 건 아닙니다. 그냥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준비를 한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 지금 몸무게, 어, 몸무게. 자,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육십일 킬로그램이다 라고 가정할게요. 제가 음식을 많이 먹어요. 자, 운동량 생각하지 마시고 음식을 많이 먹어. 자, 예를 들어서 운동량은 고정시켜요. 자, 얘는 가만히 냅둘게요. 운동은 그냥 일정하게 하루에 한 시간씩만 운동하는 거야. 꾸준히. 얘는 변하지 않아. 그냥 상수 처리하는 거예요. 변하지 않는다. 고정시킨다. 일정하게 두고 음식을 엄청나게 많이 먹어봐요. 그럼 몸무게 어떻게 되겠어요? <laughs> 올라가겠죠. 얘가 커지면 얘가 어떻게 된다? 커진다라는 거지. 그래서 하나가 커지면 나머지도 커지는 이러한 관계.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 비례관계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럼 이번에는 여러분 음식량을요, 이번에는 얘를 일정하게 둘게요. 어, 하루에 딱 두 끼만 먹는 거야. 하루에 두 끼, 예를 들어서 한 천팔백 킬로칼로리 정도만 딱 내가 먹는 거야. 얘를 고정시키자고요. 얘를 고정시키고 나서 여러분 운동량을 어마어마하게 늘려볼게요. 자, 그럼 얘는 생각하지 마세요. 그리고 얘는 분모에 있습니다. 얘가 커져봐요. 얘가 커지면 여러분 몸무게는 어떻게 될까요?
더 쪄요? 아, 여러분 운동량, 어, 근력 운동 말고요. 유산소 운동이라고 할게요. 그럼 <laughs> 유산소 운동, 유산소 운동, 유산소 운동을 엄청나게 여러분 증가시키면은 몸무게는 쭉 하고 빠지겠죠. 어, 안 빠지던데요. <laughs> 그런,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됩니다. 아, 요게 뭐예요? 반비례 관계다라는 거야. 자, 여기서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갈게요. 무엇분의 무엇, 요게 뭐죠? 분수꼴이죠. 분수꼴에서 분모에 있는 친구는 얘하고요, 무조건 반비례 관계야. 자, 무슨 관계? 반비례 관계. 그리고 분자에 있는 친구는 무슨 관계? 비례 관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복잡했나요? <laughs> 여러분, 이 정도만 하셔도 충분하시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용어 하나만 정리를 해드릴게요. 복잡한 용어 아니고 기본적으로 전기 수학을 여러분께서 어느 정도 공부를 하셨으면 너무너무 쉬워요. 자, 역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역수. 어떤 수의 역수다. 어, 과연 그럼 이 역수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라는 거예요. 음, 예를 들어서 숫자 십이 있다고 할게요. 십. 십의 역수는 뭡니까? 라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걸 역수 만드는 방법 십분의 일로 만들어주면 돼요. 그럼 이 십분의 일을 십의 역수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다시, 자, 백이라는 숫자가 있어요. 백의 역수다라고 하면은 백분의 일입니다. 한 번만 더 할게요. 자, 천이라는 숫자가 있어요. 천의 역수는 천분의 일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 숫자를 뒤집어서 만들어주면 요게 바로 뭐가 되는 거예요? 역수가 된다라는 거예요. 정말 <laughs> 유치하지만 예를 들어서 A라는 수가 있어. 이것의 역수는 뭡니까? 라고 하면 이렇게 까꾸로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A라는 수의 역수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A분의 일이 되면 돼요. 이해되시나요? 한 번만 더 할까요? 그럼 R, R이라는 수가 있어요. 이거의 역수다라고 하면 어떻게 표현하기? R분의 일이다. 관계 이해되십니까? 자, 그러면 잠시 쉬었다가 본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에듀클래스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교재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딱 삼 분만 시청해 보세요. 영상을 시청하시고 에듀클래스와 함께 공부하시는 수험생분들은 반드시 합격할 것입니다. 수험생 여러분, 저희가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시험에 떨어진 수험생분들에게 왜 떨어졌는지 그 이유를 한번 여쭤봤습니다. 어, 근데 이 팩트 있게 전달을 하니 약간 말이 거칠더라도 여러분 넓은 마음으로 양해를 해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가장 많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첫 번째가 공부만 하면 급격히 피곤해진다예요. 어, 그러면서 뭐라고 써주셨냐면 고등학교, 대학교를 졸업하면서 공부가 끝났다고 했는데 이거 재미도 없는 전기 공부를 하려고 하니 음, 환장한다 이렇게 써주시더라고요. 또 어떤 분들은 <laughs> 미치고 환장하고 팔딱팔딱 뛰겠다 이렇게들 말씀을 하십니다. 사실 전기가 진짜 어렵긴 어렵죠. 저도 다시 태어난다면 전기 안 할 것 같아요.
두 번째 카테고리는 어, 저도 이걸 읽으면서 조금 긴장하면서 읽게 됐어요. 이게 팩트 있는 문장을 그대로 읽어드리면 어, 이런 거였어요. 사기당한 것 같아서 공부할 맛이 안 난다. 그리고 가로 열고 닫고 진심 개빡침. 어, 이런 말을 좀 쓰면 안 되지만 어, 한번 있는 그대로 한번 표현해 봤습니다. 어, 이 내용을 저희가 분석해 보니까 이런 내용이더라고요. 어떤 이제 수험생분들이 큰맘 먹고 교재하고 온라인 강의를 이제 구매를 했어요. 이제 신청을 했겠죠. 그리고 이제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 강사가 자기 혼자 떠든다든지 아니면은 수험생의 눈높이에 맞지 않고 수업을 한다든지, 그러니까 이해가 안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책과 강의가 따로 노는 거죠. 책은 책대로, 강의는 강의대로. 어, 보통 이제 여러분께서 기대하시는 기대치가 있을 텐데 어떤 그 기대치에 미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어떤 분은 마지막에 이렇게 결론을 내주시더라고요. 저희가 그 문장을 그대로 갖고 오면 눈탱이 맞은 것 같다. 어후, 저도 두렵습니다. 어, 저희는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감정이 들지 않게끔 공감하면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컨텐츠 그리고 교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 번째인데요. 사실 저희도 이 설문조사를 진행하지 않았다면 이 세 번째 이유가 이렇게 크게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시고 걱정하시는지를 몰랐을 거예요. 어, 저도 반성을 합니다. 뭐였냐면 되게 간단해요. 자격증 취득 후 진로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이걸 쉽게 표현하면 어, 자격증을 진짜 따야 되나? 어, 여기에 대한 고민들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이 부분 저희가 시원하게 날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이 중에서 몇 개가 공감이 되시나요? 만약에 단 한 개라도 공감이 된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에듀클래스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교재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수험생 여러분, 저희와 함께 하시면 반드시 합격하실 것입니다.